맛있는 메론을 고르려면 어떻게 알 수 있어요?
일단 네트가 선명해야 되고요. 아무튼 이렇게 좀 안 좋은 거는 네트 모양이 좀 이렇게 비는 것들이 있거든요. 근데 좋은 거는 이렇게 알이 네트가 꽉 차고요. 그 다음에 당도선이 이렇게 이제 올라오는 게 있어요. 그거 보면은 아, 달구나. 저희 같은 경우는 좀 느낄 수 있고, 그 다음에 저는 이 T자를 좀 선호하는 편이어가지고 제가 직거래 할 때는 이 안테나를 최대한 신선하게 보이기 위해서 남겨놓는 편이에요. 그리고 만졌을 때 좀 단단한 게 가장 최근에 딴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나무 메론의 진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시죠!
지금부터 저는 메론 피클이랑 메론청이랑 메론 음료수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메론 이제 처음 나왔을 때 이제 달린 열매거든요. 이거를 이제 알 솎기 해가지고 따 놓은 거예요. 이걸 가지고 메론 피클을 만들게요. 오이랑 똑같이 하면 되거든요. 크기는 상관없이 원하는 모양으로 자르시면 돼요.
구하려면 어디서 구해야 되나요?
농장에서 직접 가서 이게 크기 전에 이제 알 솎기를 하거든요. 그때 이제 농가에 가가지고 이제 알아보시고 그걸 이제 얻어오실 수 있으세요.
가끔 로컬 푸드에서 파는 것 같더라고요.
이렇게 다 자르셨으면은 이제 이 물을 끓여야 되거든요. 이 물은 물하고 식초하고 설탕하고 이거 pickling spice랑 월계수 향신료를 넣고 이제 끓이면 돼요. 이제 이 메론을 여기 이 병에다가 다 담아주시면 되세요. 이제 여기 병에다가 바로 끓는 거를 바로 담아주실 거예요.
이렇게 담아서 이게 실온에 하루 이틀 정도 이제 숙성되면은 냉장 보관해서 얘는 유통기한 길게 해서 계속 드실 수 있습니다. 끝입니다. <laughs> 이제 시중에서 파는 잘 익은 멜론이거든요. 이 멜론으로 청을 만들 거예요. 멜론청은 이제 음료수를 만들기 때문에 잘게 썰어주시면 되거든요. 이거는 이제 소독된 병인데 이 병에다가 멜론은 다 담아주시면 되세요. 그리고 이 담기 전에 어느 정도 담고 이 가운데쯤에 설탕을 넣어주시면 더 잘 녹아요. 설탕하고 멜론 비율은 반반으로 하셔도 되고 멜론이 너무 잘 익어서 달면은 좀 적게 넣으셔도 돼요. 뚜껑을 닫으시고 이게 다 녹으면은 하루 정도 이제 되면은 이제 설탕이 다 녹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냉장 보관하셔서 이제 음료수나 이제 멜론 우유로 시원하게 드시면 되세요. 유통기한은 냉장 보관하시면 한 달? 한 달 안에는 드셔야 돼요. 이거는 먼저 만들어 놓은 피클인데 시식하겠습니다.
아삭아삭 씹히는 게 너무 맛있어요.
지금 만든 청인데 이 컵에다가 멜론하고 같이 국물하고 탄산수를 넣어주시면 돼요. 맛있어?
이거 무슨 맛으로 표현해야 할지 몰라. 진짜 맛있다. 메로나.
<laughs> 메론, 메론 땡.
아, 이거 훨씬 맛있다.
앞으로 자주 해먹고 싶은데 메론 줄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아, 근데 오늘 피디님 덕분에 오히려 제가 호강했습니다. 아, 너무 잘 먹었습니다. 메론으로
여름을 이겨내세요.
이겨내세요.